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해성옵틱스입니다. 자, 해성옵틱스가 오늘 장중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고점이 지금 3,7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솔직히 이제 우리 지수 반등도 있었잖아요. 1차로 과매도권. 자, 과매도에도 이렇게 좀 냉정했던 종목이에요. 자, 2,450원이 저점이라고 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반등이 거의 없었죠. 자, 반등은 약 한 10% 정도. 자, 굉장히 무서웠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과매도권. 자, 중간에 또 여기에도 과매도권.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오는 배경에서, 자, 한 달 정도를 저점을 찍고 한 달을 횡보를 했습니다. 예, 굉장히 좀 안 좋았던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고점. 자, 고점이 여기 보시면은 6월 달이에요. 자, 6월 달 대비해서 3,700원이잖아요. 1,550원. 자, 마이너스 50% 이상을 넘긴 종목이에요. 굉장하죠. 자, 이렇게 이슈가 없고, 이렇게 뭐 회사의 매력도 없고, 값어치가 없나 싶을 수 있거든요. 단기간에 이렇게 빠진 종목은 일단은 원래 쳐다보지도 않아야 돼요. 근데 또 이제 사람인지라 이제 여기에서 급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건데, 이 종목을 일단 냉정하게 판단을 해볼게요. 자, 오늘 일단 고점은 맞았습니다. 이제 반등권은 맞았고요. 이제 이슈가 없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오늘 뉴스로 한번 볼게요. 오늘 뉴스가 11월 1일이거든요. 11월 1일에 일단 나온 뉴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렌즈 카메라 모듈 광학 부품 전문 업체이고요. 자, 오늘 뉴스 나온 게 없습니다. 오늘 뉴스 나온 게 없는데, 이제 과거 뉴스 나온 거를 잠깐 살펴보자면, 자, 갤럭시. 자, 갤럭시로 제가 일단은 검색을 해봤는데, S11. 자, S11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S10, 그 다음에 S10 그 플러스, 그 다음에 S 뭐 노트 10 플러스. 자, 이렇게까지 다 나왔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또 이제 뭐 매출에도 굉장히 이제 지대하게 지금 영향을 받아서 삼성전자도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은 상태예요. 그래서 인기가 엄청 많은데, 자, 해성옵틱스가 여기에서 이 뉴스를 잠깐 보시면 초광각, 예, 초광각, 그 다음에 카메라 물량 기대, 예, 초광각, 이제 카메라 물량 기대라고 나왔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이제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 이제 수주가 들어오지 않겠느냐. 자, 이런 기대감이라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기대감인데 아직 뭐 종목으로서 일단은 턴은 한 거는 맞아요. 기대감이고 오늘도 상승이 나왔고 턴을 한 건 맞는데, 자, 일단은 기본으로 이제 예상치고요. 오늘 거래량은 이제 발생이 됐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뭐 여기 저항권, 자, 좀 높죠. 저항권은 높아요. 한 10% 이상은 나와요. 여기 저항권하고도 10% 이상은 나왔는데, 우선은 이제 매수는 솔직히 60일선을 지켜주는 거 하에서는 이제 매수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말 그대로 60일선을 이탈하면은 당연히 손절로 잡고 뭐 빠지면은 바로 매도가 돼서 이제 이 종목은 빠이빠이 하시고, 이제 다시 만약에 올라준다면은 이제 60일선을 지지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주가는 항상 업그레이드를 하고 일정 구간 지지했을 때가 가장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올렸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빼는 흐름 나오고 또 역배열 이렇게 나왔을 때는 많이 늦을 수가 있어요. 상승하는 게 많이 늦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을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올라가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한 2,300원 정도, 이제 2,300원은 열어두고, 자, 이제 목표 주가로 삼아도 상관은 없을 겁니다. 왜냐면 121선, 그러니까 60일선을 강하게 돌파를 했는데 1차 관문은 통과한 거예요. 그래서 2차로 이제 2,400원, 2,300원이죠. 2,300원대는 터치하지 않을까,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또 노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서 말씀을 드려본 겁니다. 자, 일단 적절하게 손절가는 당연히 잡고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